네, 지금 화밸이 맞지 않은 실내 사진이 있습니다. 어, 노란색, 또 붉은색 조명이 강하게 드리워져서 전체적으로 붉고 노랗고 이런 색상이 있는 그런 사진이에요. 자, 이런 사진 같은 경우 실내에서 촬영하다 보면은 많이 접할 수가 있습니다. 화밸을 어떻게 잡는지 보여드릴게요. 일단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첫 번째 방법은 레벨이나 이제 커브의 하이라이트 포인트, shadow 포인트, 또 midtone 포인트를 설정을 해줘서 잡는 방법하고요. 두 번째는 이제 색 중화 방법을 이용을 해서 잡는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커브를 이용을 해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이미지의 하이라이트가 어디이고 shadow가 어디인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전에도 말씀드렸죠. Threshold 보정 layer 띄워서 맨 좌측으로 가봅니다. 맨 좌측에 가서 오른쪽으로 이동하다 보면은요, 진하게 검게 나타나는 부분이 있어요. 이 부분이 이 이미지에서 shadow 부분입니다. Shadow 부분, 가장 어두운 영역이에요. 네. Shift 키를 누르시면은 color sampler로 네, 바뀝니다. 커서가 color sampler로 바뀌어요. 그 다음에 찍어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제일 오른쪽으로 가서 좌측으로 이동을 해봅니다. 좌측으로 이동을 하다 보면은요, 흰 점들이 나타날 거예요. 이 흰 점들이 이 이미지에 있어서의 가장 밝은 부분들입니다. 뭐 이 부분이나 이 부분 찍어주면 되겠네요. 그죠? 어, 작아서 지금 찍기가 힘든데요. 화면을 확대해 놓고 할 걸 그랬습니다. 네, Shift 키를 누르고 제가 찍겠습니다. 네, 이오사 이공팔 일이일 이칠이칠이칠. 세 번째 거는 좀 잘못 찍혔네요. 두 번째 거 찍힌 게 이오이오이오로 제대로 찍혔네요. 자, 그 다음에 cancel을 할게요. 자, 그러면 color sampler가 두 군데 <clears throat> 이렇게 찍혔습니다. 이 부분이 가장 어두운 shadow 영역이고요. 이 부분이 이 이미지에서 가장 밝은 하이라이트 영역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커브를 띄웁니다. 커브 보정 layer.
자, set black point죠. Black point 찍어줍니다. 잘못 찍었어요. 찍어줍니다. 자, 이거 찍기 전에 예, 우리가 shadow target color 설정하는 거 잊지 않으셨죠? Black, 아, black이 아니라 brightness 영 퍼센트로 하지 마시고, 완전 떡진 먹색이 나와서 출력할 때 안 좋다고 말씀드렸어요. 오 내지 육 퍼센트 정도 주시고, 그 다음에 shadow 영역 찍어주시고요. 하이라이트 이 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더블 클릭해 주시면은 나오죠. Brightness 백 퍼센트로 하지 마시고요. 구십오 내지 구십육 퍼센트 정도로 설정을 해주세요. 이래야 하이라이트 부분도 출력을 할 때 약간의 디테일이 표현이 됩니다. 오케이 해주시고, 하이라이트 영역이 네, 좀 올려놓고 하겠습니다. 자, 하이라이트 영역, 여기가 하이라이트 영역이에요. 찍었어요. 자, 그런 다음에 이젠 하이라이트 영역하고 shadow 영역하고 맞춰줬습니다. 그 다음에 midtone을 이제 찍어줘야 돼요. Midtone. 이 이미지에서 어, midtone으로 설정하는 게 좋겠다. Midtone일 것이다 라는 부분을 우리가 찾습니다. 찍어보세요. 이렇게. 자, 이렇게 찍어보시면은요. 찍어보시면은 뭘 기준으로 하시냐면은요. 피부톤을 기준으로 하세요. 피부톤. 피부톤이 제대로 잘 표현되는 그 점을 찍어주셔야 돼요. 지금 클릭하는 부분이 여기에 midtone으로 설정되어 있는 오십 퍼센트 brightness 값으로 바뀌면서 색상의 변화를 주게 돼요. 그 보색 관계로 바뀝니다. 얘를 찍게 되면 얘가 지금 노란색이죠. 노란기가 도는데 이 부분을 midtone으로 설정하겠다. 그러면은 어떻게 될까요? 이 부분이 midtone이 되려면은 전체적으로 이 부분과 보색 관계인 파란색이 들어갈 거예요. 그럼 전체적으로 파란색이 되겠죠. 그죠? 파란색이 돌겠죠. 네, 돕니다. 파란색이 돌죠. 그죠? Blue가 강하게 들어가죠. 이 부분을 midtone으로 하겠다 라고 설정해주면 어떻게 될까요? 지금 blue tone인데요. 이 blue tone과 보색 관계에 있는 색이 yellow tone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midtone으로 하겠다고 찍으면은 전체적으로 yellow tone이 강하게 들어간 거죠. 그래서 피부톤을 잘 살피시면서 midtone 설정할 수 있는 부분, 설정해야 되는 부분을 이렇게 찍어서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기본적으로 전체적인 화벨이 어느 정도 잡혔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부족한 부분이 있다면은, 부족한 부분이 있다면 별도로 미세하게 커브로 조절을 해 주시는 게 좋겠죠. 자, 그러면 실제 상황이 아마 이랬을 것 같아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뒤에 있는 무대의 천이 아마 흰색에 가까운 그런 천이었고, 이쪽에 노란색 조명이 이제 들어오고, 또 이쪽에 또 파란색 조명이 들어오고, 이렇게 이런 환경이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에, 작업하실 때는 이 피부톤 있죠? 피부톤을 기준으로 삼고 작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